미끼 사러 왔습니다. 홍무시 있어요?
있어요. 얼마나 필요하세요?
어, 세 통이요. 자, 또 이제 포인트로 가봅시다. 아직 백이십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세 시간 삼십 분 왔는데 아직 두 시간 더 가야 되네요. 자, 도착했습니다. 아, 원래 가려고 했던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조금 아래쪽으로 내려왔는데 이쪽에서 자리 잡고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이제 완전 가을이에요. 선선합니다. 지금 낮인데도. 가을 하면 대표적인 게 감성돔. 그래서 감성돔을 대상으로 하면서 막바지 민어도 잡혀주면 고맙고, 아니면 이제 가을이니까 단풍처럼 누리끼리한 수족이나 노란 가을이 한번 대물로 한번 노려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한동안 여러 군데서 두들겨 맞고 전남 쪽으로 다시 왔어요. 이번에 꼭 조과를 올려야지만 영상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시작부터 삼포로 삼포맨 하겠습니다. 아, 아니구나. 낮에는 배가 좀 다니니까 배 오면은 빨리 이제 걷어주고 해야 돼서 일단 낮에는 쌍포로 하다가 해 떨어지고 나면은 그때 삼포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물 노릴 거니까 목줄은 카본 십 호, 바늘은 진우 십 호 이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바람이 너무 부는데? 자, 오늘 미끼는 혼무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캐스팅 중투 거리부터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수심이 굉장히 얕아요. 자, 일단은 제가 거제에서 골병님이랑 하모를 잡으러 갔다가 제가 그날 꽝을 쳐가지고 그 다음에 또 부산에 있는 하리좌대라는 곳에 들어갔거든요. 거기서는 어떻게 됐냐면,
여기는 부산 영도에 있는 하리좌대라고 합니다. 여기 있는 고기들 싹쓸이 하러 왔습니다. 라고 했지만 멀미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계속 누워만 있다가 나왔습니다.
네, 결국에는 그냥 누워만 있다 나왔습니다. <laughs> 아, 그래가지고 급한 대로 그냥 딱 집에 복귀해서 그냥 오, 정비만 하고 바로 지금 여기 해남으로, 해남권으로 달려온 겁니다. 일단 던진 지 오 분도 안 되는데 입질이 온다? 그러면은 거기는 포인트다. 포인트 제대로 찾아왔네요.
눈물 나고 또 웃음 나고 Every Time 다 그런 것 숨기지 못해. 거짓말 안 해. Oh wow wow oh wow. 매 순간 속에 매 감정 속에 한 장 한 장 가득 찬 쏟아지는 rain sunshine 늘 달라져 다. Oh, oh, love me, love me right now, money, money right now.
오, 싹 발라 먹었네? 상황이 좋지 않네요. 채비가 꼬인 거 보니까 애장어 같은데, 대낮에 애장어가? 하나는 감성돔 육 호 바늘로 얼굴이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늘 작은 거 끼우고 나니까 입질도 없네요. 아씨, 이거 묶음줄을 써 말어.
하나는 근투로 던져 놓읍시다. 어차피 배 오면은 근투 쳐놓은 거는 손 안 대도 되니까. 바운스 바운스 두 군데 잡힐까봐 겁나. 입질 왔죠? 잡았다. 어, 아, 빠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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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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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이래? 연속 삼 단 썩은 챔질. 와, 씨. 바람이 너무 세게 부르니까 조금 쌀쌀하네요. 이제 이런 가벼운 외투 같은 거 챙겨 다녀야 됩니다.
와, 따 진짜 잘 발라먹는다. 와, 미끼를 거의 원투먼이 닭발 발라먹듯이 그 정도로 잘 발라먹습니다. 와, 깨끗하이. 치직이네. 왜 바람이 점점 더 세지냐? 일기예보가 맞는 적이 없구만. 뭐 거의 던지자마자 바닥이네.
내 미끼에 똥이 묻은 것일까? 아니면 포인트가 잘못된 것일까? 한참 동안 입질도 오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방향을 살짝 수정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정면 쪽이랑 여기 대각선 쪽으로만 지금 입질 반응이 와가지고 방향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살짝 이쪽으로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았다. 잡았죠. 오, 처방다. 감시인가? 뭐니 뭐니 뭐니. 어따, 감시. 오, 사이즈 괜찮고. <laughs> 아. 오, 오, 가만히 있어. 뭐야, 뭐야. 이렇게 뭐, 물구나무서. 이십육. 이십육 감시. 호무시 핥고 나왔네요. 미끼를 핥고 나왔으니까 그대로 다시 캐스팅해서 미끼 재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여기 해남 쪽은 평일에도 자리 잡기 힘들네요. 처음에 원래 하려고 했던 데서 자리가 없어가지고 여기 찾아갖고 온 건데 여기도 자리 못 잡을 뻔했어요. 오, 뭐야? 지금 일반 스네이크 채비가 없어요, 이제 여분이. 이런 희한하게 생긴 하남자 채비밖에 없는데 상남자가 하남자 채비를 써야 하더니 이런 채비입니다. 여기, 여기 뽕돌 위로 천칭 두 개 있는 거.
갑자기 소강 상태가 됐죠. 입질이 잔입질도 없어졌죠. 자, 이러다가 물돌이 이제 딱 들어가면서 난리 칠 겁니다. 어디서 뭐 불타는 냄새가 난다? 아, 내 속이 불타고 있나 지금? 어? 잡혀있죠? 오, 뭐야? 오, 뭐야? 어, 이거 왜 이렇게 공중에 떠서 오냐? 어우, 너 살 수 있겠다, 잘하면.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살렸어요. 와, 애장어가 다 꼬아놨네. 천칭에 그냥 붙어버렸어요. 하도 꼬아놔가지고. 오이, 오이, 예. 지금처럼 이런, 뭐야? 뭐야? 줄 텐션이 왜 이렇게 풀렸어? 어, 뭐야? 뭐야? 채비, 채비를 끊어갔어요. 뭐, 뭐지? 그냥 채비를 뜯어갔어요. 이거 뭐야? 아, 나 이거 스, 스네이크, 스네이크 이거 채비 없는데 이제. 아, 그럼 하남자 채비밖에 없는데. 아, 채비를 한번 만들어 볼까? 오, 뭐야, 뭐야, 뭐야. 이것도 터진 거 아니야? 와, 아닌데. <laughs>
이거는 많이 갖고 다녀요. 제가 막 성격이 그래가지고 한 다섯 개거든요.
어, 아우.
일, 일단이에요. 그 외주 예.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와, 죽으란 법은 없습니다. 다섯 개나 주셨어요. 와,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오, 그쵸. 일 번, 일 번 입질 왔어요. 일 번. 얘네들이 입이 짧네. 마트 시식코너 돌듯이 그냥 한 입 먹고 그냥 가네. 오! 잡았다. 잡았죠. 뭐냐, 뭐냐, 얼굴 좀 보자. 크지는 않은데. 오!
수조기 환수했습니다. 이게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지금 바늘 삼켰고 그거 그냥 반찬거리로, 제가 또 한동안 꽝을 많이 쳤기 때문에 반찬거리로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멀가중으로 쳐야 되겠다. 이게 가운데 게 근투, 우측 거는 멀투, 아니 장 원투, 첫 번째 거는 이제 중투로 가겠습니다. 멀가중, 멀가중, 멀중 가중 해가지고 물고기 헤드샷 노려보자고요. 왜 이렇게 뿌옇게 나오지? 뽀얘졌다. 아, 여러분 밤 되니까 추워요. 이제 추워야. 이게 그렇게 따뜻한 옷은 아닌데 이거라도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이제 끝들물이거든요. 끝들물인데 미끼 교체해서 라면 하나 끓여 먹읍시다. 이게 또 추우니까 배도 고프고 해갖고 더 추운 것 같아요. 이때 따뜻한 국물 하나 먹어줘야지 체온 유지가 되니까. 어, 뭐야 이거 애장어 있나? 뭐야? 아, 애기 수조기. 어, 죽었다. 에헤이. 뭐야, 뭐가 눈알을 파먹었어. 걸려있는 거를 눈알을 파먹었어요. 뭐냐? 뭐 짤짤하게 입질이 오긴 하는데 입 걸리면 안 되네요. 잔챙이들 같아요. 오십 미터 내로 쳐, 쳐야지만 입질이 오는 것 같고, 이게 멀리 친 거는 아예 입질을 안 해요. 라면이나 한 사발이 끓여 먹읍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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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씨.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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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는데! 잡았죠? 오, 작지 않아, 작지 않아, 오, 작지 않아. 어. 나이스. 오, 와. 우와. 오. 우와. 와. 우와. <laughs> 오, 바늘 빠졌어. 오, 나이스. 와. 사이즈를 재야지. 가만히 있어, 가만. 딱 오자, 딱 오자. 수조기 오자입니다. <laughs> 낚시 쉽네요. <laughs> 어우, 이제 마음 편하게 라면 한 사발이 하고 낚시는 천천히 즐기다가 그 다음에 집으로 복귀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오, 오. 아, 이거 오늘 낚시 너무 잘 되는데? 오늘 와이프가 고기 잡아오라고 싸준 유부초밥입니다. 음, 맛있구만. 저는 면 꼬들 파니까 이제 슬슬 먹어볼까요? 음, 이건 꼬들이 아니라 이건 아삭아삭이다. 다 먹었고요. 덜 먹었습니다. 배불러요. 이건 이따 집에 가면서 제가 또 여섯 시간 운전해서 가야 되거든요. 가다가 배고프면 하나씩 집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부르다. 한 1시간 정도만 더 바짝 해보고 그 다음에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혼무씨가 이거 지렁이 꼬지 길이만큼 넣어서 넣었을 때 이렇게 짜투리가 많이 남잖아요. 이거 꿀팁이 이렇게 매듭을 져주면은 고기들 활성도도 더 좋고 캐스팅할 때 이 짜투리가 떨어져 나가지도 않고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이게 캐스팅하면서 약간 밀려갖고 호롱낙지처럼 되거든요. 맛있잖아요. 호롱낙지 먹고 싶다. 자, 맛깔나게들 달았죠? 자, 이제 이번에는 마지막이니까 로드 세 개 다 오십 미터권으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막판 사고 한번 쳐보자.
이거 수수, 수조기가 아니라 민어예요, 민어. 제가 잡은 게 수조기가 아니라 민어예요. <laughs> 민어 전문 채널 원투맨입니다. <laughs> 이게 부레가 그렇게 맛있다는데. 두 손 무겁게 집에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놀고 먹은 데 깨끗하게 정리했습니다. 쓰레기는 집으로 가져가고요. 아이씨, 저번에 내가 참돔 대가리만 가지고 오니까 엄청 뭐라고 했잖아.
응.
이거는 그 참돔이랑 비교도 안 되는 고급 어종. 아!
근데 왜?
버릴 뻔했어. 키친타올에 싸놨다가.
아, 진짜?
어. 이게 민어거든? 이걸 민어고 이거는 그냥 <laughs> 짜투리 살이야.
그냥 짜투리 살이야?
<laughs> 어, 민어를 못 먹을 뻔했네.
나 내가 참돔 머리 가져왔다고 엄청 뭐라 하진 않았잖아.
아무튼 엄청 뭐라 했잖아.
마지막에.
이거 부레부터.
응.
진짜 카라멜 식감이네.
근데 젖은 휴지 뭉친 거 씹는 것 같아.
근데 계속 씹으면 고소한 맛이 올라와.
난 촌사람인가 봐.
그냥 이제 뭐 쥐놀래미 같은 거나 잡아와야지 뭐. 얘 먼저 먹고,
치워 절로. 저 빼, 절로, 저 빼. 저 빼.
얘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얘, 얘 뭐 생김새가 생구, 생구인데 나름 희비끼를 한 겁니다.
야, 와사비 조금만. 어, 바로 기름 뜬다. 음,
음, 이쪽은 이제 뱃, 뱃살.
음. 이거 와사비 괜찮다, 이거. 너무 안 세고.
음.
그치?
음, 초밥 먹고 싶다.
음.
그지? 근데 나는 되게 엄청 클 줄 알았는데 내가 상상했던 거보단 작더라고, 민어가.
음. 뭐가?
오빠가 작은 걸 잡은 거지?
<clears throat> 옷 짜면은 괜찮지.
이게 좀 민어가 오자여서 이게 맛이 없는 거 아닐까라는.
육십 센티미터부터 민어라고 하나? 그 아래로는 그냥 퉁치라고 그럴걸?
그래?
음.
그럼 난 사기친 거네?
음? 이게 민어 부레라는 거야. 민어 부레를 먹어본 허스키는 너가 최초일 거다. 식감을 느끼라고 임마. 그건 식감으로 먹는 거야. <laughs>
나머지는 구워서 맛있게 먹었습니다.